언론 보도에 대한 다양한 궁금증을 짚어보는 사실은 이렇습니다 시간입니다. 먼저 이유리 팩트체커 전해주시죠.
네. 코로나십구로 세계 경제가 출렁이는 가운데 주식시장도 급변동의 나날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월부터 정부는 공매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공매도는 주가 하락이 예상될 때 주식을 일단 빌려서 매도 주문한 뒤 주가가 내려가면 주식을 사서 갚는 방식으로 차익을 얻는 투자 기법입니다. 사태 장기화로 경제 상황의 불확실성이 지속되자 주가 하락을 부추기는 공매도를 한시적으로 금한 겁니다. 그런데 최근 한 신문에서는 한국이 한 글로벌 주가지수 회사로부터 경고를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공매도 금지를 지속한다면 선진국 지수에서 한국을 제외하겠다고 경고장을 날렸다는 건데요. 해당 회사는 글로벌 주가 지수의 양대 산맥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한국이 정말 선진국 지수에서 제외된다면 외국인 자금의 대규모 이탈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이 내용 사실인지 팩트체크 해봤습니다. 금융위원회에 확인한 결과 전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금융위는 해당 회사로부터 선기, 선진국 지수 제외와 관련한 일체의 서한을 받은 사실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공매도 금지 조치는 오는 오월 이일까지 연장 시행합니다. 코로나십구가 미래를 앞당겨왔다는 말이 있죠. 비대면 문화로 인해 사회 전 분야에서는 디지털 전환이 한창입니다. 큰 변화를 맞은 분야 중 하나는 바로 학교입니다. 디지털 기반 수업이 확대되고 있는 만큼 정부는 한국판 뉴딜의 일환으로 그린 스마트 미래 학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십 년 이상 낡은 학교 건물을 미래형 학교로 탈바꿈하는 건데요. 말 그대로 낡은 교실을 디지털 기반 환경으로 재탄생시키는 겁니다.
그런데 최근 한 신문에서는 이 사업으로 학교 리모델링 한다면서 정작 낡은 책걸상은 그대로 뒀다는 보도를 냈습니다. 이 내용 정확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는 정형화된 교실 공간이 아닌 창의적 형태로 탈바꿈하고 또 디지털 환경과 신재생에너지 환경을 구축합니다. 이와는 별도로 낡은 책걸상과 분필 칠판을 교체하는 사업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학교시설 환경 개선 사업입니다. 총 오 년 동안 사업을 진행하며 삼천칠백억 원 규모의 예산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앞으로 교육환경 관련 사업들을 연계해서 안전하고 쾌적한 학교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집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매 끼마다 직접 요리해 먹기 힘든 요즘입니다. 배달 음식 많이 드시죠? 다 드신 후 음식 담았던 용기 어떻게 버리시나요? 이 중에선 재활용이 되는 재질로 만들어진 용기더라도 재활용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재활용을 해도 소각장으로 가게 되는 건데요. 재활용인 척하는 쓰레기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치킨 상자의 기름종이 재활용할 수 없습니다. 다른 재질과 섞여 있기 때문입니다. 컵라면이나 컵밥 등도 완벽한 세척이 어렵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버리는 게 좋고요. 플라스틱 용기 또한 음식물이 들어있다면 쓰레기입니다. 배달 음식에 쓰이는 용기들 이외엔 어떤 물건들이 재활용품인 척하고 있을까요? 깨진 병이나 판유리도 재활용 불가합니다. 깨진 유리라면 꼭 신문지에 싸서 일반 쓰레기로 버리시고요. 문구류도 다른 재질이 혼합돼 있어서 쓰레기입니다. 고무 장갑이나 슬리퍼도 고무로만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생활 속에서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내 손 안의 분리배출 앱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궁금증에 대한 정확한 팩트 전해드렸습니다.